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2021년 6월 23일 수요일 오전 11시 39분입니다. 종목을 세 종목으로 늘렸습니다. 녹십자홀딩스 2우선주, 월봉 21선 강한 반등 노리고 100만원 들어갔고요. CJ제일제당 우, 이거는 유튜브 뉴스에 보니까 뭐 전 세계적으로 또 한류, 한국 음식이 또, 좀, 뭐 술과 막걸리, 뭐, 그 다음에 음식들이 또 비비고 이런 게 또 인기가 있다 그래서 한번 매수해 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당분간 세 종목 가져갈 거고요. 떨어질 때마다 쫄보 물타기 매매, 뭐 50, 15, 떨어질 때마다 100만원씩 추가 매수하고요. 현재 메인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, 요건 현재 이거는 46,000원에 지금 500만원 걸어놨습니다. 46,000원. 뭐 체결돼도 좋고 안 돼도 좋고, 500만원. 그래서 2차 매수는 46,000원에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급하게 매수할 필요 없고요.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 정도만 가져가면, 뭐 느긋하게만 가져가면 뭐 괜찮은 수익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꾸 그러니까 급등주 따라잡기가 요즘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스윙 트레이딩으로 전환한 겁니다. 예. 뭐 매매도 안 자꾸 물리는데 뭐 방법이 없죠. 자꾸 물리니까 그냥 적당하게 한 10% 정도, 10% 이상 수익률을 목표로 물타기에서 버티다가 수익 주면 매도해서 수익 챙기고 또 다른 종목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겠습니다. 현재 93만원 이번 달은 손실 중입니다. 예. 언젠간 메꿔지겠죠. 예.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